네, 그럼 이번에는 김진하 양양군수를 자리에 모시고 지역 현안에 대해 좀 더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군수님, 낙산 도립공원이 삼십육 년 만에 해제됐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고도 제한이 풀리게 된 건데요.
네.
앞으로 개발의 속도가 붙을 것 같은데 군수님 청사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설명해 주시죠.
네, 올해 들어서 가장 큰 성과 중에 하나였습니다. 아, 낙산 지역에 대한 군 관리 계획이 최종 확정돼서 난개발을 막으면서 각종 개발 사업이 탄력을 받게 되었습니다. 현재 대규모 투자 사업 허가 신청 등이 상당히 활발하게 진행되어 가고 있습니다. 주택은 물론 콘도, 호텔, 생활형 숙박시설 등이 대규모 민자 투자가 가능하도록 제반 여건을 마련하였습니다. 대형 아쿠아리움 조성 등 낙산지구 개발을 비롯해서 그 기반 위에 서핑 특구, 남대천 르네상스 사업, 대규모 숙박단지, 아울렛 같은 체류형 레저단지 조성 등을 낙산 지역과 양양읍 시내 또 각 읍면까지 연계한 도시개발 사업을 통해서 지역경제가 활성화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선 군수로서 민선 육 기부터 최대 공약 사업으로 추진해온 남대천 르네상스 사업이 올해 마무리가 되는데요.
네.
공들인 사업인 만큼 다양한 내용을 담으셨을 텐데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네, 남대천 르네상스 사업이 속속 마무리되면서 이전까지 하천 공간으로만 머무르던 남대천이 산책, 운동, 공원 등 구민과 관광객을 위한 힐링 공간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생태환경 복원과 생태관광지 조성, 주변 지역 연계개발 등 크게 세 개 분야의 역점을 두고 추진해 왔는데요. 대표적으로 남대천 제방과 시내를 연결하는 연어 나들목 설치, 다목적 광장, 웰컴센터, 작은 영화관 등이 조성이 완료되었고요. 수질 보존을 위해서 상류지역 생활하수 처리 시설을 확충하고 하천의 흐름을 막는 보루, 보를 철거하는 등도 마무리하였습니다. 원주지방환경청이 지난해 물환경 측정막 자료를 분석한 결과 보면 남대천이 일곱 단계 중에서 매우 좋은 등급을 받았습니다. 현재는 연어 자연 산란장 조성을 비롯해서 하천 정비, 어화원 조성, 수상 레포츠 체험센터, 남대천을 순환하는 군도 사 호선 공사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남대천이 생태 복원과 함께 지속 가능한 친수공간을 조성해서 우리 군의 새로운 관광 명소하고 또 주변 지역 개발도 함께 촉진해 나가겠습니다.
네, 군수님. 어, 인구 유출이나 저출산 문제, 양양군만의 문제는 아니지만 아, 양양군이 인구 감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육아통합지원센터를 건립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어떤 건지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이들을 안심하고 키울 수 있는 보육 환경 조성을 위해서 육아통합지원센터 건립 사업을 본격 추진하고 있습니다. 양양읍 서문리 구 정수장 부지 일원에 센터를 건립해서 어린이집과 가족센터, 산후조리원을 조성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출산부터 육아, 돌봄에 이르기까지 원스톱 교육복지가 가능해지도록 하는 것이 본 사업의 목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운영에 들어갈 수 있도록 사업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특히 실질적인 효과를 거두기 위해서 관내 여섯 개 어린이집을 통합해서 각 원장님들이 아이들 나이에 맞는 교육을 운영하되 전문성은 물론 차별화되고 특성화된 교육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을 잘 키워낼 수 있는 경쟁력 높은 미래 희망 도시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네, 군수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